정부는 최근 남북 간 긴장 완화를 위해 비무장지대 디엠지 주변에 설치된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자본시장 활성화를 위한 주식시장 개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배당소득에 대한 세제 우대와 불공정 거래 처벌 강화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은 헌법상 현직 대통령은 형사소추 대상이 아니라는 사유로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국회는 윤석열 전 대통령 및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별수사를 위한 특검법을 통과시켰으며 관련 수사는 칠월 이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장마는 예년보다 빠르게 시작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유월 십이일부터 제주 지역을 시작으로 장마 전선이 형성되고 있으며 남부지방은 유월 이십일 전후, 중부지방은 이십오일쯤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평년보다 약 오, 칠 일 빠른 수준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예년보다 빨리 확장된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이번 장마는 강한 집중호우가 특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지성 폭우, 시간당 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강수도 예상되고 있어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장마가 칠월 하순까지 지속되며 여름철 태풍의 간접 영향까지 더해져 장기적인 기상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따뜻한 편이며 습도는 다소 높아 약간 후덥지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일시적인 소나기가 예상되므로 외출 시 가벼운 우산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기사 관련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내용과 출처 참고를 부탁드립니다.